안녕하세요. 자, 전기기능장 실기 제6장 제어함 결선 작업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가 제어함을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시퀀스하고 PLC 두 가지가 있어요. 어차피 시퀀스는 저랑 같이 계속 나가셔야 되는 거고, PLC 같은 경우에는 처음에 한 번만 제대로 결선하는 방법을 이해하면 그 다음서부터는 더 이상 어렵지가 않습니다. 굉장히 깔끔하고 쉬워요. 그래서 저희가 사용하고 있는 PLC 형태를 잠깐 보면, 자, 저희가 사용하는 PLC는 XBC DR20SU입니다. 그래서 요 모델을 하나를 구입을 해달라고 항상 얘기를 드립니다. 요거를 하나를 구입하시면 되는데, 요게 해외에서 이제 구입을 하는 경우가 있어요. 이게 희한하게 분명히 우리나라 제품인데, LS면 우리나라 제품인데 해외에서 구입을 하면 조금 더 싸요. <laughs> 그래서 해외 직구로 한 일주일 정도 걸리는데 한 13만 원에서 14만 원 정도, 그 정도 되고요. 국내에서 구입할 경우는 한 25만 원 정도 합니다. 그래서 보통은 두 배 가격, 두 배까지 한 1.5에서 2배 정도 차이가 나는데, 보통은 해외 배송으로 받으셔도 된다, 이렇게 얘기를 드리고, 실질적으로 뭐 동작되는 건 똑같기 때문에 똑같이 쓰시면 되고, 요 모델을 사용하시면 되고, 자, 요게 이제 저희가 이제 사용을 하시면 뭐 저희가 PLC 나갈 때 좀 더 깊게 설명을 하겠지만, 저희가 쓰는 접점은 딱 정해져 있어요. 그래서 저희가 쓰는 접점은 어떻게 돼 있냐면 이렇게 돼 있죠. 자, 저희는 selector 스위치 몇 개입니까? selector 스위치 요거 A, A, B, C 이렇게 세 개. 그리고 푸시 버튼 요것도 A, B, C 이렇게 세 개. 자, 그 다음에 PL 램프. 자, 얘는 A, B, C, D, 예, E. 그래서 총 개수를 보면, 자, 우리가, 자, 요게 뭡니까? 입력 단자죠. 자, 입력이 몇 개 필요해? 그냥 하얀색으로 통일할까요? 괜히 빨간색인 것 같아. 안 보여, 잘. 아니면 노란색 할게요. 자, 그래서 요 두 개를 우리는 뭐라고 한다? 입력 단자라고 하고, 입력 단자 몇 개 필요해? 하나, 둘, 셋, 넷, 다 여섯 개 필요하고요. 출력 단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그래서 출력 5개짜리 PLC를 사용해 주시면 돼요. 그래서 그 안에 들어가는 가장 편리한 PLC 중 하나가 바로 요 모델이기 때문에 요거로 이제 보통 기준 잡아서 저뿐만 아니라 많은 분들이 그렇게 강의를 많이 합니다. 당연히 예, 저희도 보시면 이제 나중에 이제 촬영된 거 보시면 아시겠지만, 예, 요 모델로 다 촬영이 됐습니다. 자, 그러면 우선은 얘한테 뭐를 해야 되냐면 우리가 PLC 프로그램을 짜가지고서 넣어야 되는데, 만약에 내가 PLC를 구입을 해서 또는 중고로 샀어. 그러면 이 PLC가 정상적으로 동작되는지 안 되는지를 가장 심플한 형태로 뭐 하셔야 돼요? 테스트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제가 항상 이렇게 옆에서 보면은 PLC가 동작되는지 안 되는지 중요한 거, 이건 중요하지 않아. 무조건 내가 ladder 짜는 게 중요해. 근데 나중에 시험장 가서 PLC가 정상적으로 동작이 안 돼. 이런 경우 되게 많습니다. 예, 왜? 나는 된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이 PLC 내부에서 뭔가 문제가 생긴 거야. 그거를 미리 점검을 해 보셔야 돼요. 뭐 접점이 될 수도 있고, 아니면은 뭐 단자대 안에 있는 게 뭐 이렇게 결선이 잘못돼 있을 수도 있는 것이고, 그리고 심지어는 먼지가 들어가서 쇼트가 나 있는 상태의 제품을 구입하는 경우도 있어요. 왜냐면 구입할 때 우리가 PLC 동작되는지 보고 구입합니까? 그거 아니잖아. 그죠? 그게 새 거면 새 거다. 그러면 그거는 어디에다가, 예, 다시 판매소에다 구입한 곳에다가 AS 요청을 하면 1대1 교환을 해주겠죠. 근데 만약에 그게 중고였다. 그러면 그때 머리 엄청 아파지는 거예요. 그래서 중고로 만약에 샀다라고 하면 제일 먼저 뭐부터 하셔야 돼요? 테스트 점검을 하셔야 돼요. 이게 1순위예요. 제가 항상 이걸 되게 중요하게 생각을 해요. 그거 안 했다가 나중에 나 PLC 굉장히 잘 짜는데 실제 동작을 시켰더니 동작이 제대로 안 돼. 그 보통 동작을 시킬 때는 언제쯤인지를 아셔야 돼요. 언제쯤이냐면 시험장 가기 한 일주일 정도 남겨놓고 동작을 한단 말이에요. 대부분 그래요. 왜? 그 전까지는 배우느라고 너무 바빠. 그리고 전원 투입도 제대로 안 해봐. 그러다가 이제 마지막쯤 돼가지고 그래도 한 번은 해봐야 되지 않냐 해가지고 ladder 짜가지고서 프로그램 짜가지고 돌렸더니 다른 분 거는 되는데 내 거는 안 돼. 뭔가 문제 생긴 거예요. 그런 거 되게 많아요. 그래서 항상 테스트를 해야 되는데 그 테스트를 저랑 같이 한번 보시면 된다라는 겁니다.